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가나안으로 가는 멀고도 긴 사막길, 광야길을 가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백성들의 앞에 낮에는 커다란 구름 기둥을 세워서 뜨거운 사막의 햇볕을 가려주셨고, 밤에는 밝고 뜨거운 불기둥을 앞세워 주셔서 앞길을 환하고 따뜻하게 비춰주셨어요. 하나님, 이렇게 밤낮으로 든든하게 인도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 길을 가고 가고 또 가다가 마침내 아주 넓은 홍해에 큰 바다가 나타났어요. 모세는 그 자리에 텐트를 치고 사람들을 쉬게 했어요. 사람들은 간만에 다리도 뻗고 쉬면서 가축들도 돌보고 있었죠. 같은 시간 이집트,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보낸 바로 왕은 금방 후회했어요. 야, 화장실 청소 안 한 사람 누구야? 설거지 안 해? 야, 건물 짓다 말고 다 어디 갔니? 소는 누가 키우냐고? 헉, 맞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없으면 우리가 이런 걸 다 해야 되는 거야? 그런 거야. 안 되겠다, 야. 걔네 다시 잡아와. 어서 잡아와. 노예들 다 잡아와. 명령을 받은 이집트의 정예 군인들은 말과 전차를 몰아서 엄청난 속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서 달려갔어요. 바닷가에 앉아 쉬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저편에서 모래가 구름처럼 올라오는 것을 보기 시작했어요. 누군가 소리쳤죠. 이집트 군인이다! 백성들은 가뿐 싸해졌어요. 완전히 겁에 질렸어요. 진짜 왜 우리 끌고 나왔어? 이런 사막에서 귀신이 되게 하는 거예요? 아니, 여기서 물에 빠져 죽거나 마차 바퀴에 깔려 죽거나 그런 거예요? 아니, 이렇게 죽느니 이집트에서 일하다 곱게 죽는 게 나았을걸요? 이집트의 군인들을 보고는 겁에 질려서 모세를 원망했어요. 그러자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두려워 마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구해주실 겁니다. 그러는 사이에도 이집트의 군인들은 조금씩 조금씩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너는 내 사랑하는 백성을 이끌고 저 바다 홍해를 건너거라. 네가 너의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뻗어 물을 가르면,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를 건널 때에 마른 땅을 밟고 건널 것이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팡이를 든 손을 바다를 향해서 내밀었어요. 그러자 갑자기 엄청나게 강한 바람이 불어왔어요. 그 바람은 바닷물 한가운데를 갈랐어요. 바닷물이 양쪽으로 갈라져서 벽이 되었고 사람들이 그 사이를 걸어갈 수 있는 넓은 길이 생겨났어요. 바다가 육지, 육지가 바다, 와, 나 진짜. 이스라엘 사람들은 놀라고 또 기뻐하면서 바닷길을 걸어 홍해를 건넜어요. 어느새 이집트의 군인들도 홍해에 다다랐어요. 그리고 이제 똑같이 그 바닷길을 통해 이스라엘을 뒤쫓아오기 시작했어요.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보아라. 모세는 하나님 말씀대로 손을 바다 위로 내밀었어요. 그러자 바닷물이 다시 합쳐졌어요. 원래대로. 이집트 군인들은 깜짝 놀라서 바닷물을 피해서 도망가려고 했지만 이집트의 군인들, 바로의 군인들은 모두 바닷물이 집어 삼켜버리고 말았어요. 와, 진짜 하나님 역시 하나님 역시 하나님이셔. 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도 믿고 또 하나님의 종 모세도 믿었어요. 이렇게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었고 마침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답니다.